혹시 독거미 키보드의 새로운 강자를 찾고 계신가요? AULA 펀키스 유무선 독거미 한글 기계식 키보드는 뛰어난 타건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용자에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Artlist.io.
유무선 연결이 가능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무선 연결 시에도 안정적인 신호를 자랑하여 끊김 걱정 없이 작업이나 게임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글 키 배열이 최적화되어 있어 타이핑 속도와 정확도를 높여주며 내구성이 뛰어난 기계식 스위치로 오랜 시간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들이 조화를 이루어 업무와 여가 모두의 완벽한 선택이 될 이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